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오곤입니다. 2018년 12월 6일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목요일인데요. 자, 오늘 코스피가 1.55%, 자, 코스닥이 3.24%가 폭락을 했습니다. 폭락. 특히 코스닥의 하락은 거의 폭락 이상 수준으로 지금 많이 밀려 있네요. 자, 아무래도 해외 미국 쪽 차트가 고점에서 좀 큰 폭으로 조정을 받은 것이 아무래도 기술주 중심의 코스닥의 폭락에 가까운 하락을 불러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전 세계적으로 다 마찬가지겠네. 그렇죠? 자, 예, 마찬가지입니다. 예, 역시 미국이 이렇게 많이 빠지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수가 다시 조정 구간인데, 조정폭이 어디까지 이어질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코스닥 생명기술 4.10%가 밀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네, 애로 시즌이긴 합니다만은 미국 시장의 영향을 좀 많이, 나스닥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이 코스닥 생명기술주. 자, 어떻게 됩니까? 보시다시피 상단에 일봉상 상단 채널에서 몇 차례 또 맞았더니 생명선까지 급격하게 밀려버린 형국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죠? 여기 생명선이죠. 거기까지 정확하게 일단은 밀려있는 상황인데, 거기서 내일 반등이 나올지 더 밀리게 될지, 네, 어떻게 될까요? 일단 모양은 분봉상 밀릴 만한 자리에서 밀린 겁니다. 그렇죠? 120 라인 보이시죠? 120 라인이 여기 앞쪽에 머리를 맞고 죽을 때, 그때가 10월 8일경이었는데 코스닥 생명기술 150을 보고 계십니다. 120 분봉상 거기서 10월 8일경에 고점 4,500으로 생명기술 차트가 제2생명선을 맞고 어디까지요? 3,500까지 1000포인트가 날아갔네. 그렇죠. 1000포인트가량을 하락을 했고, 거기서 이제 다시 생명선 2까지 올라왔더니 또 머리를 두 번 맞는데, 좀 많이 흐를 가능성도 좀 보이고요. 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상황이 이렇게 녹록하지 않습니다. 코스닥 종합 차트도 보시다시피 일봉상 보시면 상단 채널에 머리를 맞고 거기서 맥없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봉이 안 좋죠. 이렇게 위로 이제 다시 고개를 드는 것은 이제 요원해진 일인 것 같아요. 주봉상 보시다시피. 왜냐하면은 적어도 주봉상 이 제2생명선은 탈환을 좀 했어야 하는데 오히려 이 두 개의 하단 채널과 제2생명선이 연동이 된 자리에서 700선인데 거기서 머리를 맞고 있기 때문에 좀 심각한 하락이 또 온다고 해도 할 말이 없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머리를 맞죠. 코스닥 종합 차트. 예, 월봉이고요. 자, 시장이 이렇다 보니까 뭐 개별주들 뭐 전체적으로 좀 크게, 특히 생명기술주 위주로 많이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자, 바이로메드 3.4%, 제넥신 4.7% 이렇게 밀려 있고요. 뭐 음봉이 크게 좀 떨어지는 상황이고, 자, ST큐브도 마찬가지. 다만 ST큐브는 추세선상 뭐 아직은 뭐 적당한 조정인 것 같기도 하네요. 오히려 조정이 적당한 조정이라고 보여지네요. ST큐브는 오히려 봉이 라인 자체가 검정색으로 변모를 해버렸습니다. 오늘의 조정으로. 자, 신라젠 6.45% 좀 많이 밀렸고, 예, 역시 신라젠 일봉상 보시다시피 제2생명선을 머리로 맞고 있습니다. 그렇죠? 거기까지, 거기네. 그렇죠? 하단 채널에서 거기까지. 아쉽네요. 신라젠이라도 이걸 뚫고 올라오길 바랬으나 그 라인이 만만치 않습니다. 자, 대다수 종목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시퍼렇게 뭐 크게는 뭐 4, 5% 이상, 5, 6% 이상 이렇게 밀린 종목도 부지기수고, 뭐 선방을 하는 종목도 물론 있긴 있습니다만은 극히 드무네요. 자, 리스크 관리가 좀, 리스크 관리가 참 쉽지 않은 시장 상황이죠. 그렇죠. 하루하루가 널뛰기 장세가 되다 보니까. 자, 지트리비앤티는 3.73%가 오히려 올랐어요. 오늘 같은 날. 예, 역시나 제2생명선에서 이렇게 주봉상 뛰는 주가 힘이 느껴지죠. 예, 뭐 세 개의 거대한 양봉이 밀집이 돼서 3일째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네요. 네, 참 아깝네요. 그렇죠. 이 동그라미 여기서 제2생명선에서 놓쳤더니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자, 코엔텍 마찬가지고요. 예, 밀리질 않습니다. 주가 지수가 업종 차트가 이렇게 폭락에 가까운 3% 이상이 밀려도 이런 종목은 아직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코덱스가 다시 이 틈을 타서 하단 채널에서 뛰고 있죠. 코덱스 인버스가 하단 채널에서 뛰고 있다.
그렇죠. 주봉인데요. 예, 심상치 않습니다. 하단 채널에서 역시 뛰고 있고, 상단에 이거 보시면은 이제 제2생명선을 못 넘고 맞고 있었는데 코덱스가 행여라도 이거를 뚫고 올라와서 그 라인 위에서 놀기 시작하면 코스피는 그야말로 2000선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이는데, 그렇죠. 예, 위태위태합니다. 코덱스가 자리가 코스피의 2000선을 위협하고 있는 수준까지 왔는데 어떻게 될까요? 자, 아이디스는 오늘까지도 큰 폭의 조정이 나옵니다. 무시무시한 짱대 음봉이 어제 오늘 엄청나게 큰 음봉이 두 개가 칼침을 맞고 있는데요. 네, 글쎄요. 야, 이거 참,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봉 월봉이요. 자, 월봉상 27,500원에 있는 자기 전고점 깨고 지금 2만원까지 내려왔네. 조금 더 내려오면 이제 이 상단 채널과 키스를 할 것 같은데, 그 정도에서는 또 누군가 잡을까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상으로는 밑에 두 개의 생명선이 골든이 나기 직전이고요. 거의 골든이 난 상황이고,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 보니까 누군가 패는 모양이죠. 그렇죠. 크게 짱대 음봉 두 개로 엄청나게 밀어놓고 있습니다. 자, 푸른기술, 대성미생물 말할 것도 없고요. 푸른기술은 견조한 조정선이요. 3%. 그렇죠. 자, 주봉이나 월봉이 참 좋고, 계속 철도 나와요. 뭐 당국자들이 철도를 타고 뭐 북한에 갔다 왔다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서 계속 나오는데, 자, 그 다음에 네, 대명코퍼, 대명코퍼 좋고요. 자, 2% 조정, 예, 뭐 조정 같지도 않은 조정이네요. 여타 종목들이 크게 이렇게 하락할 때 뭐 이렇게 생명선을 띄고 있는 주가들은 보시다시피 생명선 2를 반등 주는 주가들은 전체적인 장이 조정이 되어도 어떻습니까? 이미 먼저 조정을 끝낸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하락이 나오지 않는 모습인 것 같아요. 한창 제지도 보세요. 네, 2.4%. 예, 뭐 별로 밀리질 않습니다. 오히려 봉으로는 밑꼬리를 달고 있습니다. 자, 현대통신도 2%. 자, 어차피 그렇죠. 차트가 좋은 종목들은 장이 많이 밀려도 지수에 비해서도 좀 이렇게 견조한 주가 흐름을 보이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경농도 마찬가지, 더존 비존도 마찬가지. 예, 별로 조정을 받질 않죠. 1%대, 2%가 되지 않는, 예, 뭐 거의 보합권 경농이요. 밑에서 누군가 계속 쓸어 담는 패턴인데, 이거 월봉상 자기 고점 곧 넘을 것 같은데요. 물론 뭐 매물이 많이 쌓이고는 있는데 그 고가권에서 어떨까요? 손바뀜이 일어나고 이 매물이 다 소화되고 다시 전고가 돌파해서 신고가로 달려줄지. 예, 물론 경농 예, 그럴 가능성이 없지 않은 주식이죠. 더존 비즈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종목이 또 좋나요? 메코스도 별로 안 밀리죠. 네. 왜냐하면 미리 매를 맞고 제2생명선까지 밀려있는 상황이니까요. 주봉상이요. 아지넥스텍도 마찬가지죠. 아지넥스텍은 아직 주봉상 밑에 있네요. 월봉상 하단 채널이고요. 뭐 그렇게 여기서 더 밀릴 뭐 어떤 상황이 안 되는가 봅니다. 네, 크게 밀린 종목들도 있고요. 자, 네페스 신소재 조금 조정 국면이고요. 그 다음에 예, 이런 것도 굉장히 강하고 부산산업 마찬가지고. 네, 대북 관련 뭐 주들은 그래도 뭐 조정이 거의 뭐 그렇게 크지 않고 예, 견조합니다. 아트라스 BX, 대한약품, 네, 삼진제약, 예, 삼진제약. 알테오젠은 뭔가요? 알테오젠, 네, 고영, 네, 포스코 엠텍이 참 강하네. 그렇죠? 포스코 엠텍도 주봉 월봉은 위로 계속 고개를 들고 있죠. 뭐, 예, 그렇습니다. 지금 뭐, 예, 상황이 그렇네요. 뭐 이렇게 대북 관련해 가지고 그나마 재료가 있는 주식들은, 왜냐면 언론에서 계속 떠들어 주니까, 뉴스를 뿌려주니까 그렇죠. 뭐 그런 뉴스를 또 매개체로 삼아서 제2, 제3의 어떤 재료들을 가공해서 계속 뿌리겠죠. 예, 아마 그런 영향이 있지 않을까. 좀 억지스럽긴 합니다. 그러나 GS건설, 네, LS산전, 네, 아, 급격하게 내려왔네요. 월봉상, 자, 이 상단 채널에서 지금 거의 뭐 하단 채널까지 내려왔죠. 예, 생명선 2를 이렇게 밟고 있는 거. LS산전도 예, 지금 기회죠. 예, 매수 자리가 뭐, 예물 주봉상으로는 밑에 꺾여 있는데 월봉으로 놓고 보니까 예, 제2생명선을 이렇게 밟고 있네요. 상단 채널에서 거의 뭐 하단 채널까지 뭐 내려올 만큼 내려온 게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네, 장이 뭐, 예, 이렇습니다. 지금, 네, 상황이. 네, 어떻게 돼가는 겁니까? Sk텔레콤 통신주, 뭐 통신주, 예, 통신주는 선방하고 있습니다. KT, Sk텔레콤, Lg유플러스, 예, 계속 선방을 하고 있고, 뭐 내년 뭐부터 5G가 서비스가 이제 본격적으로, 예, 팔리기 시작하니까, 그렇죠. 현대차 보세요. 현대차. 자, 현대차가 2%가 2.5%가 2.8%네요. 그렇죠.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예, 내려올 만큼 내려온 주가죠. 그렇죠. 생명선을 붕괴하고, 네, 그렇습니다. 삼성전자 4만원대 간당간당하네요. 자, 어제 뉴스상으로도, 예, 어제 그 동영상 제가 찍으면서, 예, 어찌 보면 내려올 만큼 내려왔으나, 아, 그렇죠. 예, 간당간당하다, 이 잘못하면은 물론 여기서 이렇게 돌릴 가능성도 있으나 어때요? 이거 깨고 내려올 가능성도 상존하죠. 3만원대가 여차하면 열려 있을 수 있다. 그렇죠. 예, 지금 이 가격 4만원대를 지켜주느냐 하는 아주 뭐 피말리는 싸움인데, 삼성전자요. 4만원대가 무너지면 곧 그 가격은 월봉상 하단 채널이요, 그 다음에 생명선이기 때문에, 예, 그 라인이 무너지면 이거 뭐 3만원대 보러 가는 건 불을 보듯 뻔한데, 그렇죠. 그러나 그 가격을 또 방어를 해준다 그러면 하락은 거기서 일단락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 상단 채널에서 이미 하단 채널까지 충분히 내려왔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러나 삼성전자가, 예, 뭐 중국의 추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기술자들도 많이 뺏기고 있고요. 예, 어쩌겠습니까? 사람 마음을, 예, 어떻게 해요? 붙잡아 둘 수 있나요? 그렇죠. 돈 더미를 싹 짊어지고 와서, 야, 여기 와서 1년만 있어다오 하는데, 예? 연봉에 뭐 5배, 10배를 주겠다는데, 그것도 퇴직한 사람들한테도 그런 작업을 한다면서요. 어떻게 그 유혹을 어떻게 물리치겠습니까? 안타까운 상황이죠. 예, 그게 기술주들이 어찌 보면 가장 아킬레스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자, 새로운 뭐 폴더블 폰으로 타개를 하려 하고는 있으나 어떻습니까? 그것도 금방 짝퉁 만들어내겠죠. 예, 모방품 나온다고 봐야 되겠죠. 물론 뭐 품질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근데 요새요, 재밌는 게 뭐예요? 요새 보니까 무슨 뭐 그 TV에 이렇게 돌리다 보니까 채널에 계속 연말이라서 그런지 그 아이돌 그룹들 있죠. 보이밴드, 뭐 BTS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무슨 뭐 CJ인가요? 거기서 하는 그 연말 행사 있죠. 뭐 그렇죠. 그 케이블 TV에 거기에 보면 이제 그 이렇게 K-팝 가수들 그룹들이 나와서 이렇게 퍼포먼스 한 것들을 수년 전에부터 이제 한 것들을 추려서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서 느끼는 바는 근데 그 프로를 보다 보면은 최근에는 중국에서도 이 K-팝 밴드들을 흉내를 내가지고 뭐 걸그룹, 뭐 보이 밴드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나와서 이렇게 막 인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퍼포먼스도 조금씩 보여주고 그랬는데, 예, 확실히 그 K-팝 그 밴드들한테는 안 되더구만요. 예, 상품성에 있어서 예, 뭐 거의 뭐 예, 게임이 안 되는 지경입니다. 게임이. 예, 그렇죠. 뭐 이거는 뭐 그냥 뭐 비교 자체가 불가능해요, 아직까지. 뭐 근데 그게 상당 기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유튜브에서도 제가 어떤 영상을 봤는데 그 꽤 관록 있는 그 고참 그 성우분이요. 이렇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 한국말 있지 않습니까? 한국말. 영어와 더불어서 가장 그 제대로 이렇게 발음을 했을 적에 예, 아주 품위 있고 멋있게 들리는 발음. 예, 한국말. 예, 한국말이랍니다. 그래서 그 언어가 가진 어떤 그 소리가 가진 힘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소리가 가진 힘이 있어요. 예, 특유의 색깔이 있고 느낌이 있고 칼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일본말이나 중국말로서는 흉내낼 수 없는 그 특유의 어떤 리듬감이나 감성이나 어떤 감정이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겉모습은 이렇게 비슷하게 모방을 할 수 있겠으나 어때요? 결코 이렇게 따라잡을 수 없는 넘사벽 같은 존재, 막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전자제품, 스마트폰, 뭐 노트북, 뭐 이런 건, TV 이런 거는 예, 어지간히 비슷하게 찍어낼 수 있거든요. 그렇죠. 물론 뭐 내구성에서는 뭐 한 10년 쓰다 보면은 조금 차이는 나겠습니다만은 언뜻 겉모습으로 보이는 인상은 비슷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뭐 샤오미나 뭐 화웨이나 이런 애들이 지금 스마트폰에서 지금 바짝 추격했죠. 예, 그래서 글로벌 그 점유율에서도 지금 삼성전자 뭐 거의 뭐 따라 붙었는데 뭐 내년에는 여차하면 뭐 역전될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런 그 문화상품이요, 한류, K-팝, K-드라마, 그렇죠. 그 다음에 최근에는 K-푸드, 그렇죠. 그 다음에 K-패션, 뭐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이런 K-팝과 같은 새로운 상품 영역을 하드웨어적인 영역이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으로 이렇게 세계 시장을 이렇게 제패할 수 있는 분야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걸 몰라요. 근데 사람들이 SM 같은 그 이수만 회장 같은 그런 돈 냄새를 맡는 사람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기업가들이. 그래서 그 시장을 개척을 해야 돼요. 소녀시대로 문을 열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소녀시대 그 문을 열어젖힌 그 덕을 지금 아직 보고 있는 거죠. 이제 만개를 하고 있는 단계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그 비슷한 소프트웨어적인 파워를 가지고 있는데 이 한국이라는 이 브랜드가요. 그 시장을 계속 개척해 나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단순히 이 하드웨어적인 시장은 금방 먹혀요. 반도체 메모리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그 얼마 전에 뉴스 보면 그 MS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을 제끼고 세계 그 시총 1위 기업이 됐죠. 물론 애플이 주가가 많이 빠져서 그렇긴 한데, 아무튼 간에 뭐 애플이든 마이크로소프트든 구글이든 페이스북이든 예? 아마존, 지금 제일 잘 나가는 글로벌 IT 기업들 공통점은 뭔가요? 전부 뭐죠? 소프트 파워입니다. 소프트웨어 기업이에요. 그럼 이 SM 같은 이런 기업은 어떻게 분류를 할 수 있나요? 이분법적으로 보자면 이건 하드웨어 기업입니까? 소프트웨어 기업입니까? 철저하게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중국이 모방을 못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지 않을까요? 제가 또 소설을 쓰고 있나요? 제가 원래 소설을 좀 잘 씁니다. 자, 그래서 이 SM 차트가 시사하는 바가 뭐냐. 연말만 되면은 그렇게 세계 젊은이들을 사로잡는 이러한 어떤 K-팝 열풍, 그렇죠. 수만 명씩 이렇게 스타디움에 가둬놓고 2시간, 3시간씩 목이 터져라 열광하게 만드는 그 힘의 원천, 에너지의 원천이 뭘까요? 바로 소프트웨어 파워죠. 소프트 파워. 이 대표적인 SM. 보세요. 연봉으로는 이미 자기 전고점이지 않습니까? 여기 넘었습니다. 한번 맞고 떨어졌으나 강력하게 돌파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내년부터는 주가가 더 잘 나갈 가능성이 높죠. 자, 월봉상으로는 아직 못 넘었죠. 그렇죠? 보십시오. 월봉이요. 조금만 더 힘을 비축하면 일단 한번 키스까지는 할 수 있겠어요. 한 번만에 넘어서 안착하기는 힘들겠으나, 그러나 현재 추세로 본다면 이거 뭐 넘어가서 그 위에서 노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 아니겠습니까? SM 주식이 지금 뭐 5만원대인데 뭐 6만원 넘어선다 그러면 내년에는 이제 뭐 곧 10만원대 돌파해서 10만 단위 이상에서 놀아야 되는 회사가 주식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1조밖에 안 되죠. 자, 외국인 최근에 보세요. 이 프로그램과 외국인, 이 프로그램도 외국인이 동원하는 겁니다. 자, 외국인이 미친 듯이 쓸어 담고 있는데 이 와중에 이렇게 강달러 시장에서, 그렇죠. 금리 격차가 벌어진 상황에서도 담는 주식은 담는다. SM을 담습니다. 외국계가. 자, 그래서 지금 뭐 전반적으로 한국 경제가 좀 뭐 위기죠. 왜냐, 뭐 부동산 뭐 빚으로 만들어진 거죠. 전부 다 그렇죠. 예, 빚으로, 대출로 만들어진, 예, 카드로 만들어진, 그렇죠. 트럼프 카드, 종이 카드로 만들어진 종이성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빚으로 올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정도 빚이 필요하긴 하겠으나, 자, 어때요? 한 번은 무너지게 돼 있다. 그렇죠. 다시 세워야 된다. 기초부터 다시 세워야 된다. 예, 서글프지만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고요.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 정권 내에 종이로 만든 카드가 언제부터 누구의 책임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것은 한번 무너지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나 위기 뒤에 기회가, 커다란 기회가 꼽히기 때문에 좀 지켜볼게요. 자, 아이디스는 이렇게 많이 빠지는데 아이디스 홀딩스는 안 빠지죠. 예, 외국인들이 이렇게 물량을 담아놓고 뭐 안 줄이고 있어요. 예, 팔질 않아요. 아이디스 홀딩스 보십시오. 그렇죠? 예, 한 2% 3%가 그냥 이렇게 크게 들어와 있는데 아직 물량이 뭐 준동 안 하고 있습니다. 안 빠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것도 참 특이한 현상이긴 합니다. 아이디스 홀딩스요. 네, 그래서 오늘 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많이 폭락에 가까운 하락을 한 날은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그 소나기를 뭐 누군들 피할 수 있겠습니까? 밖에 안 나간 사람은 비를 안 맞을 수 있겠죠. 이 시장에서 뭐 발을 빼놓고 있는 사람들은 오늘 이 하락이 뭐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하지만 나중에 그러나 이쪽 이 증권시장, 주식시장에서 뭐 또 잔치나 파티가 벌어질 때는 상대적 박탈감은 또 그쪽이 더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자, 앞으로 시장이 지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뭐 상황은 여의치 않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자기 개발과 이 종목 발굴을 꾸준히 하고요.
칼이 녹슬지 않도록 잘 날카롭게 유지만 하고 있다 보면 반드시 그 칼을 한번 써먹을 날이 오겠죠. 그렇죠. 값진 물건을 썰어낼 날이 올 겁니다. 자, 그래서 저도 지금 마찬가지고요. 계속해서 이 상황을 이렇게 보면서 하루도 빠짐없이 이렇게 종가선을 찍어 보면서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쉽지는 않네요. 지칩니다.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계속 힘내시고요. 이 와중에도 우리가 모르게 알든 모르든 새로운 스타와 미인주는 계속해서 잉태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계속 공부를 게을리하지 마시고 시장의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피 같은 원금을 지켜나가는 철저한 전략과 함께 이 어려운 국면을 잘 헤쳐나가시기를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이 정도에서 또 영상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오늘 또 많이 폭락했기 때문에 좀 반등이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또 그런 기대를 가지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또 찾아뵐게요. 자, 지금까지 비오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